치킨 뷔페 오는 느낌이야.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은 간장 소스에 그리고 이 크리스피한 이 튀김옷과 퍽퍽하지 않은 이 닭다리살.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초복 무더위를 날려버린 먹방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땅땅치킨 먹방입니다. 앞에서부터 설명드리자면 매콤 찹스, 후왕, 불갈비, 허브 순살 치킨, 그리고 불닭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땅땅치킨이 제가 중학교 때쯤 세트 삼 번이 진짜 유행했었거든요. 세트 삼 번이라면 이 불갈비랑 허브 순살 치킨이 같이 묶여지는 세트인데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약간 뭔가 추억을 회상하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또 맥주 한 잔 좀 시원하게 따르고. 아, 후라이드의 왕이래요. 후왕. 이 친구. 음! 어, 내가 좋아하는 딱 후라이드, 얇은 후라이드. 음! 너무 맛있는데? 야, 튀김옷이 얇아서 진짜 바삭해요. 들리죠? 와. 솔직히 치킨만한 맥주 안주가 없어. 여러분, 초복에는 치킨이죠, 솔직히. 시원한 에어컨 바람 딱 켜가지고, 티비 켜가지고 딱 뭐 맥주든 콜라든 따라서 땅땅치킨 시켜놓고 그 영화 하나 딱 보면 그게, 그게 천국이지. 아, 진짜 맛있다. 이 매콤 찹스라고 보시면 이렇게 반죽에 고추를 섞어서 튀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느끼함을 잡아준대요. 음! 고추튀김도 원래 안에 고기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약간 그게 바뀐 느낌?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느끼하지가 않아요, 치킨이. 이거, 이거 한번 찍어서 또 먹어봐야지. 음! 이것도 맛있다. 좋은데요? 매콤 찹스?
그리고 닭다리살이라서 퍽퍽하지가 않아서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아, 와, 맥주랑도 진짜 딱이다. 그리고 추억의 삼 번 세트, 이 허브 순살 치킨과 불갈비, 요 친구를 먹어볼게요. 보이시나? 소스? 간장 베이스의 소스가 있어서 단짠단짠 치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와, 여전해. 너무 맛있다. 음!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은 간장 소스에 그리고 이 크리스피한 이 튀김옷과 퍽퍽하지 않은 이 닭다리살 매우 훌륭해요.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그리고 허브 순살 치킨과의 동반자 불갈비, 이렇게 구운 치킨이에요. 옛날에 어렸을 때 갈비라고 해서 진짜 그런 양념갈비 같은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치킨집에서 그럴 리가 없잖아요. 여기 치킨인데 얘는 약간 먹어도 죄책감 없어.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강추. 음. 아, 근데 이거 숯불에서 구운 건가? 약간 숯불향이 되게 좋다. 비법이 뭐지? 어, 진짜 맛있는데? 웬만한 오븐 치킨 저리 가란데? 개인적으로 얘는 밥 반찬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다 같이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그런 맛이고. 와, 근데 진짜 맛있네. 머스타드 찍어 먹을까? 찍어서? 이거 너무 좋아. 짠! 아, 마지막 하나 남은 애인데요. 저 조금 무섭거든요? <laughs> 불닭인데 알잖아요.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는 거. 그래도 한번 도전은 해보겠습니다. 우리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음! 맛있는데? 오, 온다. 아야, 나 이 정도까지는 견딜 수 있어. 어, 계속 이거 맛있다. 근데 맵다. 근데 계속 땡기는 매운맛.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 밥에 비벼서 치밥으로 해 먹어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포크 하나만 더 있을까요? 먹여보게. 어, 진짜요? 이거 한 번만 드셔보시면 안 돼요? 우리 중에 제일, 제일 잘 먹는. 매워요, 안 매워요? 하... 너무 매운데? 불갈비로 달래.
매콤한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즐기면서 먹을 수 있을 정도.
이거 드세요. 난 포기. 음. 불갈비가 불고기 양념 베이스라서 이게 나랑 맞아. 한국인은 간장이지. 후왕도 먹어야지. 땅땅치킨이 좋은 게 어렸을 때부터 느낀 게 세트 구성이 되게 잘 되셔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생각나네. 지금 사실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손이 가고 있어. 어, 맛있다. 멈춰. 아니, 떡도 있어. 진짜 약간 치킨 뷔페, 치킨 뷔페 오는 느낌이야. 음. 이거 약간 어머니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치킨이 깔끔해. 얘랑 얘랑 같이 먹어봐야지. 세트니까. 콤보로 해서. 음, 괜찮다. 얘는 약간 촉촉 쫄깃하면서 얘는 바삭바삭. 소린 얘가 대박이에요. 진짜 맛있네. 신났어, 신났어. 근데 치킨 진짜 이렇게 먹으면 물릴만도 한데 지금 하나도 안 물려요. 거짓말 안 하고. 더울 때? 저는 안 나가거든요. 타는 것도 싫고 괜히 불쾌지수만 높아지잖아요. 장마철이기도 하고. 시원한 진짜 집에서 치킨이나 뭐 피자, 여기 피자도 팔더라고요. 집캉스가 짱입니다, 여러분. 아니면 뭐 나들이 갈 때라도 치킨은 필수잖아요.
얘를 그냥 살짝만 이 소스에 묻혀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 불닭 소스. 음. 와, 이거, 이거 나이스인데? 얘가 진짜 약간 마성의 맛이야. 손이 계속 가. 어, 그럼 얘도, 얘도 한번 도전! 매콤 찹스랑 불닭 소스. 음! 맛있는걸? 떡까지 함께 이렇게 해서. 맛있다. 조합이 괜찮다. 근데 진짜 약간 진리의 삼 퍼센트는 불변하지 않는 게 땅땅치킨이 이번이 이십 주년이거든요? 이 땅땅치킨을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먹었으니까 거의 십삼 년 지났지? 처음에 왜 이렇게 맛있어? 이 맛이 오늘 또 느꼈어. Cheers. 아. 와, 이거 다 먹었어. 이거 두 개 뻔해. 후왕이 완전 전 제 스타일이에요. 일단 윙봉이야. 이게 마음에 들어. 그리고 후라이드야. 이건 껍질이, 껍질이 얇아요. 음. 얘 진짜 갈비 같다. 갈비, 양념갈비. 싹쓸이 써. 불갈비도 완료. 고추가 꽤 많이 들어갔네. 식어도 바삭하네요. 맞네. 식으면 눅눅해지는 그게 싫어. 그래서 식은 치킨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후라이드 파인 게 바삭한 것 때문에. 근데 얘는 양념이 묻혀져 있는데도 바삭하다요? 이게 땅땅이 비법인가 봐.
진짜 맛있다. 이게 원래 나가는 그 양인가요? 네. 이게 만 팔천 원이요? 요즘 한 마리 이만 막 이천 원 이러던데? 배달비까지 하면 치킨 삼만 원 했을 때인 거 알아요? 와, 땅땅 양, 양 맞다. 마지막 짠! 아, 제가 워낙 맵찔이라서 불닭은 완닭은 못할 것 같아서 이거는 저희 스태프분들과 함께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안해서. 아, 이거 마, 정말 맛있는데 피지컬 때문에 못 먹는 친구라 정말 이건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고 닭다리살이라서 정말 부드러워요. 오늘 이렇게 땅땅치킨과 너무나 행복한 먹방이었는데요. 옛날 기억도 회상하면서 초복에 무더위까지 날릴 수 있는 시원한 먹방이었습니다. 야식이든 어디 피크닉이든 땅땅치킨과 무더위 시원하게 날렸으면 좋겠고요. 잊지 마세요. 진리의 세트 삼 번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예전부터 먹었던 맛이어서 그런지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 땅땅치킨에 반했어. 그러면 다음에 더 맛있는 먹방으로 만나요. 땅땅!
이리리밥 음 이리리밥밥 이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